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바로 GNC 에너지인데요. 자, 이 GNC 에너지 보시기 전에 먼저 이제 최근에 주식 검색기 프로그램 관련돼가지고 문의 문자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관련된 영상 빠르게 보시고 나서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소리> 보셨던 검색기 필요하신 분들은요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죠 위에 핸드폰 번호로 이제 검색기라고 딱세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요 해당 검색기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이 GNC 에너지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 GNC 에너지 같은 경우는요, 지금 AI 향 발전기 수주 관련돼가지고 굉장히 모멘텀들이 더해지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또 실제로 실수주도 굉장히 많이 따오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 다시 한번 더, 어제부터 상승세가 나오고 있는 모습들을 보... 보여주고 있는데, 자 오늘 같은 경우 지금 10.62% 가량 상승 중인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자 지금 어제 오늘 지금. 주포라고 불리는 기관들의 순매수세와 그리고 기타 법인에서도 계속해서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부분 그리고 외인들 또한 적지만 그래도 다시 한번 더 매수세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부분을 좀 체크하실 필요가 있겠는데요 자 지금 오늘 같은 경우는 이 GNC 에너지 왜 이렇게 급등이 나왔냐 자 실수주 관련 돼가지고 수주 관련 돼가지고 다시 한번 더 이제 내용들이 나왔습니다 자 필리핀에 약 134억 규모의 비상발전기를 납품을 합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주관련된 내용들이 터지면서 오늘 10%가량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자이 n 시 에너지 같은 경우는 AI 데이터 센터 관련돼 가지고 계속해서 모멘텀이 더해지고 있었던 종목입니다. 자 실제로 국내적으로도 국내에서도 이 데이터 센터 관련돼 가지고 이 발전기를 계속해서 실 납품을 하고 있었죠. 자 8월 29일 날은 김포에서 이제 김포 데이터 센터에 발전기를 납품을 합니다. 약 180억 원 규모고 그리고 또 8월 20일 날에는 이제 네이버에다가 각 데이터 센터, 이 세종 발전, 비상용 발전기를 약 627억 규모의 수를 따는 모습들을 계속해서 보여줬다는 점. 그리고 8월 초에, 8월 8일에도 약 422억 규모의 SK의 이제 AI 데이터 센터 관련된 발전기를 납품을 했다는 부분을 계속해서 좀 체크를 하시면 좋겠는데요. 자, 불과 8월, 9월 이어가지고 거의 지금 약 1,300, 1,400억 규모의 실수주를 따고 있다라는 부분을 좀잘 체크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되기 때문에 이 산반, 예, 3분기 실적, 즉 하반기 실적부터는 다시 굉장히 좀 크게 성장을 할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은 지금부터라도 오히려 매수 타이밍으로 접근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우선 거두점미하고블룸만 먼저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지금 이 n 시 에너지 관련돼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자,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고요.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건데 자 일단 최근 들어서 이 g n c 에너지 관련된 문의 문자들 굉장히 많이 남겨주시고 계시는 상황입니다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시는 분들 중에 제 정보를 좀 받아보셨거나 또는 제 영상, 제 정보를 좀 받아보시고 나서 수익실을 제대로 맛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지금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 자 사실 이 주식 정보라는 게 별거 없습니다 모두 다 아시다시피 이 세력들의 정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이 세력 정보 같은 경우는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보급 정보 중 하나죠 자 현재 이 GNC 에너지 같은 경우는 정말 다양한 이슈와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이슈들과 차트보다는 사실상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제일 중요하다 이 세력들이 언제 얼만큼 주가를 끌어올리고 또 언제 얼만큼 주가를 끌어내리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이 수익률이 크게 좌지우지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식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세력들 때문에 상당히 힘들어하시고 답답해 하시는 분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증권가 연맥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부 기진까지 싹다 총동원을 해서 자이 이러한 자료를 진짜 어렵게 좀 구해 왔는데요. 제가 먼저 이 해당 자료를 확인해 본 결과 현재 이 GNC 에너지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도 시장이 밝혀져 있지 않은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호재들이 많이 남아 있었습니다. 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먼저 확인해 본 결과 현재 이 GNC 에너지 같은 경우는 이 자료들을 바탕으로 해서 세력들 등의 제대로 업해서 큰 수익을 노릴수 있을 만한 역대급 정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속 시원하게 영상에서 오픈을 해드리고 싶지만 엠바고가 걸려 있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다 보니까 조심스러운 타인 것 맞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만큼 여러분들 큰 수익 제대로 맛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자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01027779188로 GNC라고 딱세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요 해당 자료 절대 금전 요구일자 하나 없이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언제든지 편하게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24시간 평일 주말 상관없이 자료 받아보실 수 있게끔 세팅 싹 다해놨으니까요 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GNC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문자로 보내주시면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렇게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 꺼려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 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희의 무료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프로 무료 정보 받고 대박 나세요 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 번째, 그리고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100% 무료 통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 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은 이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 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이네 번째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은 집중 공략 해드리겠습니다 라오 이렇게 적혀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 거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세 번째 질문 주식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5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5년이 없네요 자 일단 3년 이상 딱 클릭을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 정도 되냐 저는 3대 후반이니까 이제 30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것보다 내가 1대1로 보고 그 다음에 한번 트레이더님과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은 볼수 있다라는 점자 그리고 이제 연락 딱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들 진짜 확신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 주시면은 답변 드린다. 지금 위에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자, 010하고 2757에 그리고 9181딱 적어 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 딱해 주면은 끝이다. 대기시 이 해당 구글폼 링크는 더 보기에 남겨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기 좀 꺼려지시는 분들은 이 구글폼 이용하셔가지고 도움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 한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 1 0 2 7 5 7 9 1 8 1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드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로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 말씀만 해주신다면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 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